할렐루야. 아멘. 예, 추수감사절 연휴, 이렇게 교회에 나오셔서 금요 영성예배를 함께 모이신 모든 퀸즈한인교회 우리 성도님들, 그리고 온라인으로 함께 주님을 예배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골로새서 3장 15절로 17절 말씀을 통해서 당연한 감사라는 제목으로 우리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며칠 전에 유재석 씨가 진행하는 유퀴즈 온 더 블록이라는 프로그램 혹시 보시는 분 계신가요? 보신 분 계신가요? 예, 거기 한 사람을 보았습니다. 아마 성도님들 중에서도 많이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한때 한국의 힙합계의 선두자로 또 인기 있는 듀오로 활동했던 이 지누션의 멤버 바로 션입니다. 션은 아내 정혜영과 함께 아주 선한 영향력을 미치면서 오늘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15분 정도 되는 영상이었는데요. 이것을 제가 이렇게 보다 보니까 이 션이라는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서 잘 살고 있구나, 그리고 정말 배울 점이 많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의 삶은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정말 감사로 넘치는 삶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주신 것을 이웃과 기꺼이 나누면서 살아가는 그런 삶이었습니다. 처음 이 이웃을 어렵고 힘들게 살아가는 아이들을 돕고자 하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하나님 주셨겠죠. 그리고 이것을 실천하기 위해서 하루에 1만 원, 10,000원씩 1년에 365만 원을 돕는 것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집을 사면 융자금을 갚는데 매달 일정액 목돈이 이렇게 들어가는데 아내와 이렇게 상의를 한 뒤에 집 사는 것도 잠시 내려놓고 돕자고 시작한 일이 지금은 800여 명, 많을 때는 1000명 한 달에 매달 그렇게 서포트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션은 부자, 아주 거부의 자녀도 아니고 그렇다고 자신이 엄청난 부자도 아닙니다. 그런데 이 돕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루하루 매일매일 실천하다 보니까 본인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흘러가도록 복을 주셨고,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여러 기업들에서 또 개인들이, 동료 연예인들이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십시일반 그들이 가진 것들로 함께 지금까지 십수년 동안 기꺼이 그렇게 어렵고 힘든 사람들 또 아이들을 돕는 일에 동참하게 된 것입니다. 유재석 씨가 중간에 이런 말을 하는데 참 흐뭇한 미소가 지어졌습니다. 인상이 마음을 따라가는데 션 씨를 이렇게 바라보니까 마치 동네의 인상 좋은 목사님 같습니다.
제 마음에 결심이 되더군요. 마음을 선하게 두 손을 활짝 펴고 내 삶은 주님의 통로가 되기를. 션 씨가 도왔던 아이 중에 이 은총이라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희귀 난치병을 무려 한두 개도 아니고 6개나 가진 그런 아이였는데, 그의 아버지가, 은총이의 아버지가 이 집에서만 누워있는 아이를 보고 참 딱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우연히 본 미국인 딕 호이트라는 사람에게서 도전을 받고 이 은총이를 이 자전거 앞에 두고 특수 제작된 이 휠체어에 앉히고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인 이 딕 호이트라는 아들에게도 중증 장애를 지닌 아이가 있었습니다. 태어날 때 이 탯줄이 목에 걸려서 이 뇌의 산소 공급이 일정 시간 중단되어서 평생 동안 이 뇌성마비, 중증 장애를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아들을 휠체어에 태워서 마라톤을 무려 72회, 철인 3종 경기를 257회, 별로 놀라시는 표정이 없네요. 한 번 마라톤 뛰는 것도 정말 어렵다고 저는 상상만 해보는데, 이 혼자 하기도 힘든 마라톤 그리고 철인 3종 경기를 이 아들을 앞에 두고 잡고 달립니다. 그리고 이 소식이 많은 이들에게 감동이 되었고 이 은총이 아버지에게까지 영향을 미친 것이죠. 같은 마음으로 아들을 두고 달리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소식이 우연히 션에게 들렸고, 그리고 션도 그 아버지를 응원하기 위해서 같이 옆에서 달리기 시작한 것이죠. 아픈 아들을 내 몸과 같이 여겨서, 내 아들은 아니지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그 일에, 달리는 일에 동참한 것입니다. 이 일과 더불어서 시작한 이 장애 아이들을 위한 전문병원 설립에 션이 함께 동참했는데요. 아마 들어보신 적 있을 것입니다. 350억이 들어가는 병원 설립에 10,000원의 기적, 하루 1만 원, 1년에 365만 명, 5만 원, 거기에 1만 명이 365만 원을 합치면 총 365억. 그래서 이 350억이 필요한 이 장애 아이들을 위한 전문병원 설립될 것이다. 그 꿈을 안고 설파하고 그 꿈이 션이 함께 했던 해로부터 4년이 걸려서 2016년 4월 28일 완공되었습니다.
제 마음을 설레게 했던 말이 있었는데, 이 션이 이 장애아동 전문 재활병원 설립 운동을 두고 이렇게 말을 한 것입니다. 시작이 은총입니다. 시작이 은총입니다. 무슨 말인가 생각해보니까 희귀 난치병 6개를 지닌 이 아이, 이름이 은총이었죠. 그죠? 이 은총이 때문에 달리기 시작했던 그 일이 시작이 은총 때문이었는데 그 달리기가 곧 은총이를 알게 됨으로 시작한 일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말이 시작이 은총이다. 시작이 은총이다. 그 말이 저에게는 마치 이 어린아이, 중증장애를 지니고 살아가는 이 어린아이 하나를 품고 시작한 일이 곧 하나님께서 나에게 내려주신 은총이다. 시작을 하고 보니까 이 엄청난 하나님의 은총을 얻게 되었다. 그렇게 제 귀에는 들리는 것입니다. 그렇듯 시작이 은총입니다. 추수감사절 금요 영성예배 모신 성도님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시작이 은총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시작해야 되겠습니까? 감사를 우리 함께 시작해 봅시다. 우리 옆에 분들과 함께 시작이 은총입니다. 한번 말씀해 보실까요? 네. 그리고 감사를 시작합시다. 네, 아멘. 모든 일에 한번 감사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집사님께서 저에게 보내주신 이 Thanksgiving 메시지가 있었는데요. 거기 이렇게 읽어보니까 그러니까 감사, 그럼에도 감사, 그럴수록 감사, 그것까지 감사, 이렇게 적혀 있는 거예요. 범사에 감사할 때에, 그것까지 감사할 때에 우리에게 정말 놀라운 이 은총이 넘칠 줄 믿습니다. 사실 감사는 당연한 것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설교 말씀 이 제목처럼 우리 삶 속에서 매일매일 하루에 수십, 수백, 수천 번 터져 나오는 그런 당연한 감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감사는 당연한 것인지 오늘 골로새서 3장 15절로 17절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 당연한 감사 첫 번째는 그리스도의 평강입니다. 15절 읽겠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아멘. 그리스도의 평강이 있는 자에게는 이 당연한 감사가 넘칩니다. 어제 오전 한국 그리고 우루과이전 월드컵 조별 예선 첫 경기 이 단체 응원을 마치고 집에 돌아갔습니다. 어제 이 자리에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그리고 다 같이 대한민국 외쳤었고요. 정말 즐거웠습니다.
집에 돌아가서 이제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맛있는 이 아내가 만들어 놓은 샤브샤브를 식탁에 둘러앉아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것도 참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가족과 함께 나들이를 떠났습니다. 아이들에게 너희들 어디 가고 싶니? 물어보니까 작년에 탔던 무료로 24시간 운행되는 잘 아시죠? 스테이튼 아일랜드 페리라는 큰 배가 있습니다. 거기 좋았었나 봅니다. 배 타러 가요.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오케이, 가자. 그래서 점심 먹고 바로 출발했습니다. 추수감사절 맨하탄 가기에는 정말 최고의 날입니다. 일하는 사람 거의 없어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차가 적고 트래픽 적으니까 아주 갈만합니다. Street parking도 1년에 2번, 그날 그리고 크리스마스 무료입니다. Street parking 무료로 딱 한 자리 비어 있어서 딱 됐습니다. 너무 감사했죠. 놀랍게 이 페리를 타려고 페리 타러 사람들이 얼마나 왔을까? 엄청 <laughs> 많습니다. 예, 엄청 많았어요. 전 세계에서 뉴욕으로 여행 온 이 여행객들, 추수감사절 별 상관없는 사람들, 엄청 많이 그곳에 모여 있었습니다. 사람이 많으면 자연스럽게 저에게 습관이 생겼습니다. 제 손이 누구에게 갈까요? 가장 어린 자녀에게로 손이 이렇게 딱 바로 갑니다. 5살 된 막내 루히의 손을 꽉 붙잡았습니다. 배에 올라타는 그 길에서도, 계단을 올라가는 그 계단에서도 제 손은 이 루히의 손을 꽉 붙잡고 있습니다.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손을 놓쳤다가는 잃어버릴 수 있죠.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리고 손을 놓쳤다가 혹여나 루히가 사람들에게 떠밀려서 넘어지면 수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혹여나 다칠까봐 본능적으로 저는 제 막내 아이의 손을 꽉 붙잡고 함께 걸어갑니다. 가장 약한 아이를 보호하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평강이 마치 이와 같습니다. 평강이 무엇입니까? 우리 마음이 누군가로 인해서, 무엇인가로 인해서 평안한 상태, 그 상태를 의미합니다. 고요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두렵거나 떨리는 대신에 확고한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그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리스도께 구원 얻은 사람은 바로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평강이 함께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손을 꼭 잡으시고는 절대 놓지 않으시는 그 그리스도의 보호하심이, 그 평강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는 것이죠. 믿으시면 아멘, 아멘. 평강의 다른 이름이 평안입니다. 사람들은 보통 이 편안함을, 평안이 아닌 편안함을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좀 더 편한 소파, 침대, 의자, 자동차, 또 우리 몸이 편하게 느끼는 것이 있다면 그 무엇이든 블랙 프라이데이에 좋은 편안한 것들 막 구매를 합니다. 그죠? 그런데 그 아무리 편한 것이 있어도 평안을 가져다 주지는 못합니다. 전쟁이 난 상태에서는 그 어떠한 편한 것이 우리 집에 가득가득하여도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불안불안합니다. 그런데 불편한 것 투성인 집에서도 전쟁이 만약 끝났다라는 이런 소식이 들려오면 우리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이내 평안해지는 것입니다. 에이스 침대가 주는 편안함이 있더라도 전쟁이 펼쳐지면 그 마음은 불안할 것입니다. 잠을 제대로 잘 수 없겠죠. 하지만 전쟁이 그치면 그 아무리 추운 겨울 차가운 바닥에 누울지라도 그 마음은 평안한 상태로 바로 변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총이 바로 이 그리스도의 평강, 그리스도의 평안입니다. 우리가 이 땅의 화평을, 평안을 가져다 주는 그분과 함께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평강을 나누는 자로 오늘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평강을 마음에 받은 자는 당연한 감사가 이렇듯 넘쳐납니다. 주님 주시는 평강으로 하나님께 넘치는 감사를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가 하면 당연한 감사 두 번째는 바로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우리 16절을 읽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아멘. 그리스도의 말씀은 곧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골로새의 거짓 선지자들 있었습니다. 이 거짓 선지자들은 사람들이 만든 전통, 또 종교적인 법, 인간이 만든 철학, 이것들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의 말씀과 적절히 듣기 좋게 그렇게 버무려 버립니다. 혼합하고자 했습니다. 골로새서 2장 4절 말씀에서 내가 이것을 말함은 아무도 교묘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교묘한 말로 골로새 교인들을 유혹했습니다. 현혹했습니다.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이 골로새 교회에 구원받은 사람들을 유혹하는 자들이 그곳에 있었던 것이죠. 그들은 이 전통과 또 세상의 초등 학문을 따르는 자들이었습니다. 잘못된 율법주의가 판을 쳤습니다. 전통적으로 행해오던 것들 중에서도 옳고 그름을 분별하지 못한 채로 그저 전통이 이러하니까 말씀보다 전통이 앞선다라는 그러한 잘못된 가르침도 있었습니다.
바울은 이 전통이 혹은 인간이 만든 철학이, 초등 학문이 우리 생각을 지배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골로새 교인들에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의 말씀, 곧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풍성히 거하게 하라, 그렇게 기록하며 편지를 썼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거하게 하라라는 말입니다. 영어로는 dwell이라고 하죠. 이것은 집처럼 평안하게 느끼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비싼 돈 쓰고 혹시 여행 다녀 본 적 있으십니까? 있으시죠? 사람들 어떻게 말하죠? 여행 다녀오면서 야, 나가봐도 집만한 곳 없다, 이렇게 얘기하죠. 비싼 돈 주고 막 코스 요리를 먹고 나서는 먹으면서도 야, 집에서 끓인 된장찌개가 최고다. 예. 그런 경험 없으세요? <laughs> 네. 예. 이렇게 말을 하죠. 거하다, dwell, 예. 평안하게 집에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들. 이 말이 곧 우리가 살아감에 있어서 평안하게 느끼는 상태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가장 평안하게 거하는 곳, dwell 하는 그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그리스도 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영원한 평안함이 있는 것이죠. 그리스도 안에 그렇다면 우리가 머무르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리스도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우리의 영혼 안에 머물게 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안에 거하는 상태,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것, 곧 하나님의 말씀이, 그리스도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가득가득 넘쳐나는 그 상태, 그 상태가 바로 dwell, 거하는, 평안하게 느끼는 그러한 상태인 것입니다. 돌아봐도, 여행을 떠나봐도 내 집이 가장 평안한 것처럼 말씀 가운데 거하는 그 상태가 바로 가장, 가장 평안함을 가져다 주는 그러한 상태입니다. 스테이튼 아일랜드로 가는 이 페리호에 올라타면 바로 그곳이 잠시 잠깐이지만 이 깊은 바다 위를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러한 거처가 되죠. 방주가 됩니다. 아이들도 어른도 뉴욕 시민도 해외에서 날아온 관광객들도 이 편도 25분의 짧은 이동 시간이지만 이 맨하탄 남쪽 하구를 떠가는 이 페리호 안 여객실이 바로 그곳 안에 앉아있는, 서 있는 모든 승객들을 안전하게 편안하게 그렇게 나르는, 거하게 하는 그러한 초소가 됩니다.
우리의 인생이 바로 이와 같습니다. 잠시 잠깐 육신의 옷을 입고 살아가는 이 80 혹은 100세 인생 속에서 주님 안에 거할 때에, 주의 말씀 안에 거할 때에, 특별히 그리스도의 하나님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 안에 풍성히 거할 때에 우리는 영원한 평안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감사하는 당연한 감사가 막 절로 나오는 그러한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당연한 감사는 저절로 나오지 않죠. 그리스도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풍성히 거하게 한번 해보십시오. 주님 주시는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 곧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하나님을 높이는 그런 놀라운 복된 인생이 시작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당연한 감사 세 번째, 바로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우리 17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월드컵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루과이와 1차전을 0대0으로 마쳤습니다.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잘 싸웠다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세계 랭킹 28위의 객관적 전력으로는 이 버거운 상대인 세계 랭킹 14위의 이 우루과이, 남미의 강호 우루과이와 대등한 경기력을 펼치면서 비긴 것으로도 충분히 잘했다 칭찬하고 싶습니다. 어제 이 스테이튼 아일랜드 페리호를 타고 갔다가 이제 내리는데 아이들이 배고파했습니다. 금방 배고파 하더라고요. 피자 한 조각 사주었습니다. 피자 가게 이 모니터에서 축구가 월드컵이 막 진행되고 있습니다. 브라질과 세르비아 경기 치르고 있었습니다. 점수를 보기 전에 딱 떠오르는 스코어가 있었습니다. 한 두 점 정도 차이 나겠구나. 크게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생각했던 그 스코어 2대0 딱 적혀 있는 것입니다. 브라질 현재 세계 랭킹 1위, 세르비아 21위, 1위와 21위가 붙었습니다. 당연히 누가 이기겠습니까? 브라질. 월드컵에서만큼은 이 브라질이라는 나라가, 이 브라질이라는 이름이 정말 대단합니다. 브라질이라는 존재감만큼 크게 다가오는 나라가 없습니다. 피자 가게에서 이 경기를 보는 사람들 얼굴이 밝고 아주 편한 그런 사람들 있었습니다. 최소한 브라질 사람 혹은 남미에서 온 사람들 같아 보였습니다.
평소에는 별로 부럽지 않은 이 브라질 사람들, 평소에는 제가 별로 부러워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최소한 이 월드컵 기간이 딱 시작되면 와, 브라질 사람 참 부럽습니다. 와, 그죠? 세르비아도 결코 약한 전력이 아닌데 21위면 꽤 높죠. 브라질 앞에서는 쉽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브라질이라는 이 이름이 주는 무게감이 세계 축구 세계에는 그만큼 대단한 것이죠. 한편 이 어제 오후 이 Thanksgiving 페리오 타고 나서 잠시 집에 오는 길에 보니까 평소에는 엄청 막히는 이 브루클린 브리지가 텅 비어 있는 것입니다. 파란색으로 지도에 딱 뜨는 거예요. 와, 이게 웬일인가? 오늘은 저 길로 가자. 건널 때 fee도 없습니다. 너무 행복했습니다. 딱 건너가는데 사람들이 막 엄청 진짜 막 수십 수백 명이 그 브루클린 브리지 위를 막 걸어다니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기 우리도 잠시 걷고 갈까? 가족들을 설득했습니다. 추수감사절인데 와, 온 가족이 모여서 저녁을 준비하면서 집에 둘러앉아서 가족과 시간을 보내야 될 시간인데 이 시간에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 브루클린 브릿지 위를 걸어 다니고 있던지요. 또 차를 대고 거기 앞에 가니까 덤보라는 곳, 잘 몰랐었는데 아주 유명한 곳인가 봅니다. 덤보라는 곳에도 사람들이 줄지어 가지고 사진 찍고 너무너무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 명소마다 그 페리호며 브릿지며 덤보며 사람들이 왜 그렇게 많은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이 뉴욕시티, 뉴욕시티라는 또 이 브루클린 브릿지라는 영문으로 iconic이라고 하죠. Iconic, iconic. 말 그대로 정말 아이콘적인 상징적인 그 이름값을 보려고 모두가 쉬는 날 전 세계에서 사람들이 몰려와서 그 곳곳마다 모여서 사진을 찍고 하하호호 웃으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음을 생각하게 됐습니다. 뉴욕이라는 세계 심장이라는 이 상징성이 사람들을 이 추수감사절 당일에도 불러 모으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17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의 감사의 근원되는 이 엄청난 이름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 이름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누구의 이름으로 하라고 했습니까? 바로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 말씀에서 이 능력의 이름, 구원의 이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고 기록합니다. 선포합니다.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예수 이름에 능력이 있습니다. 핍박 속에서도 왜 예수 이름 앞에 사람들이 오늘도 몰려듭니까? 바로 예수 이름 안에, 예수 이름 앞에 구원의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치유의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영생의 능력이, 죄 사함의 능력이, 회복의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을 생각할 때에 우리 마음으로부터 이 감사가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당연한 감사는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부터 흘러나오게 되는 것이죠. 어제 이 브루클린 다리를 걸으면서 제 둘째인 루아에게 물었습니다. Who is iconic in KCQ? 예. 제가 기대한 대답은 무엇일까요? Pastor Isaac. 네, 꿈도 크죠. 제 딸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당연하다는 듯이 Pastor Barnabas. <laughs> 예, 제 딸이지만 뭐랄까 좀 잠시 서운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laughs> 그런데 네, iconic, Pastor Barnabas, 네, 그럴 수 있죠. 그런데 우리 모두가 함께 인정해야 되니까 우리 모두가 다 알고 있듯이 우리 삶의 주인, 우리 교회의 주인, 이 우주 만물의 주인, 정말 아이콘 중에 아이콘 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왜냐하면 그 이름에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구원의 권세가 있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인도하는 그 놀라운 능력이 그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안에만 있기 때문입니다. 션이라는 이름을 들을 때에 베품을 즐겨하는 자, 또 웃음이 가득한 사람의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유재석 씨는 션의 인상을 보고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동네에서 마주칠 수 있는 인상 좋은 목사님 같습니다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마음속에 이 그리스도의 평강, 또 말씀, 이름, 그 능력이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의 이름이 들릴 때에 그리스도가 연상이 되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보고는 옆집 아저씨가, 앞집 꼬마 아이가 인상 좋은 목사님 같아요. 선한 전도사님 같아요. 기도 많이 하시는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같아요. 이런 얘기 들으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당연한 감사, 우리에게는 당연한 감사가 넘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평강이, 그리스도의 말씀이, 그리고 그리스도의 이름이 우리의 마음과 삶 속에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여서 이곳에서 그리고 온라인으로 함께 하시는 모든 퀸즈한인교회 성도님 가정가정마다 또 개개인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 당연한 감사가 가득가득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 이름을 붙잡고 주님 뵙는 그날까지 능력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안에 능력이 있습니다. 주님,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붙잡고 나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왜 이곳에 모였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이름 안에 우리의 당연한 감사가 넘쳐나기 때문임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주여, 우리가 주님 이름 부르면서 주님 이름 의지하면서 우리의 모든 인생을 주님께만 걸고 달려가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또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의 능력 되시며 고결한 이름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